네, 안녕하세요. 주식투자 전문 채널 이음TV입니다. 네, 오늘은 코스피 지수가 26포인트 상승을 보였습니다. 코스닥 지수도 13포인트 상승을 보였는데, 오늘 코스피 지수가 결국에 양봉을 보이면서 5일선에 안착을 하며 위쪽으로 방향을 턴했습니다. 근데 이제 미국 금리가 발표만 되면은 미국도 이제 그 커다란 악재가 나올 만한 거는 어느 정도 지나갔기 때문에 미국 주식도 크게 이제 뭐 예전 마냥 크게 빠지지는 않을 것 같네요. 그래도 이제 미국 주식이 워낙 고점에 있기 때문에 좀 부담이 된다겠죠. 어제도 500포인트 CPI 지수 발표하고서로 급등이 나오면서 500포인트 넘게 상승을 보이다가 결국에는 음봉으로 마감을 했잖아요. 고점에 대한 부담감이 좀 있다. 미국 주식은 그동안 많이 올라왔잖아요. 올라왔기 때문에 계속 쭉쭉 빠지기보다는 한동안 좀 빠질 수도 있고, 빠진다고 하더라도 뭐 크게 빠지는 것보다는 기간 조정이다 이렇게 보고 여러분들이 저가 매수 기회로 삼으라겠죠. 네, 지금은 지수보다는 종목에 집중해야 된다겠죠. 종목에. 오늘도 급등 나온 종목이 있는데, 네, 여러분들한테 여러 번 추천한 경남제약이 오늘 뭐 장중에 상한가를 찍었었죠. 결국에는 25.64% 대박을 보이면서 2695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결국에는 해주잖아요. 네, 안심 종목 어떤 종목이든지 기다리면 해주게 되어 있습니다. 2,000원 아래에서는 매수하겠는데 2,000원 아래 1,800원까지 한 번, 두 번, 세 번을 갖고 자잘한 상승도 여러 번 줬습니다. 그 앞전에는 2,300, 400원까지 한번 급등을 보였었는데 이번에는 중국의 뭐 감기약 품귀 현상으로 인한 호재가 뜨면서 장중에 상한가까지 터치를 했습니다. 종가에 뭐 거의 큰 손이 털었기 때문에 이래도 쫓아가는 것보다는 오늘 뭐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쫓아갔어요. 네, 이런 쫓아가는 것보다는 좀 저가에 매수가 매수하러 갈 때 매수해놓고서는 좀 시간이 좀 걸려도 기다려서 안전하게 수익을 내는 게 좋습니다. 네, 서울제약도 오늘 급등을 보였는데, 서울제약도 예전에 제가 안심 종목이라 추천을 여러 번 해가지고 2년 전에 수익을 많이 봤던 종목인데, 회사가 좀 안 좋아져가지고 그 뒤로 추천을 안 했어요. 한 번도 하질 않고 거래 정지됐었죠. 네, 상장 폐지되기 직전에 간신히 살아났는데, 보통 상장 폐지됐다가 살아나는 종목은 그만큼 안 좋다는 얘기예요, 회사가. 그렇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도 오늘 급등이 나와가지고 오늘 21포인트나 상승 마감을 했네요. 네, 기왕이면 위험성이 약간 있는 것보다는 그래도 안전한 경남제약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한 거죠. 리딩방에서도 여러 번 추천을 했고, 그리고 여러분 방송에서도 언급을 했습니다. 네, 오늘 수익 내신 분들 축하를 드립니다. 네, 다른 종목도 기다리면 다 해주니까 안심 종목은 여러분들이 차분하게 기다리는 사람만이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급등이 나오면 호재성이나 이런 걸 급등 나오면 매도를 하는 게 좋아요. 상승 추세를 타고 계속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는 건 매도를 안 하는 게 좋다겠죠. 쉽게 얘기해서 한국 큐빅만 이런 식으로 짜글짜글 올라가는 거는 네, 매도 안 하고 계속 지켜봐도 됩니다. 이런 거는. 그래도 어느 정도 올라가면은 절반은 매도하고 좀 지켜보는 게 좋아요. 갑자기 또 급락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짜글짜글 올라가는 거 이런 것도 2,500원대 제가 추천했었죠. 2,500원대 추천했는데 그들이 계속 네, 올라갔죠. 네, 이런 식으로 짜글짜글 올라가는 거는 계속 보유해도 괜찮고, 갑자기 호재나 아니면 뭐 세력이 밀어붙여가지고 급등 나오는 거 그런 거는 일단 매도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앞전에 급등 나온 종목도 거의 다 네, 빠지잖아요. GNC 에너지가 4,500원까지 급등 나왔을 때 좀 매도하라 했는데 다시 또 네, 3,700원까지 내려왔고, 네, BGF도 3,500원대 네, 매수하라고 했고, 3,400원대 매수하라고 했고, 그리고 또 3,600원, 700원대도 네, 매수하라고 했는데 거의 뭐 4,600원까지 올라갔을 때 전량 매도하라고 했죠. 네, 매도가 좋다고 했는데 그것도 많이 빠졌죠. 3,000, 4,000원을 깨졌다가 약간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서 또 급등이 나온다면은 4,500원을 돌파는 하겠죠. 이런 건 장기 투자용으로는 네, 좋다겠는데 장기 투자하실 분은 좀 들고 있어도 되고, 그래도 급등이 나올 때는 절반을 매도했다가 또 좀 저가에 좀 매수하고 이런 식으로 해가면서 장기 투자를 해도 좋습니다. 용보화학 같은 경우도 앞전에 아주 급등이 나왔죠. 대박이 나왔는데 4,300원대 전부 매도를 했는데 다시 또 원위치 왔잖아요. 이런 식으로 급등이 나올 때는 네, 매도를 하는 게 좋습니다. 네, 특히 휴맥스 대박이 나왔죠. 네, 5,000원에 전부 매도하라고 했는데 세력이 전부 털었다고 했잖아요. 세력이 털었다는 거는 계속 빠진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빠졌을 때 분할로 여러분들이 들어간다면 또 수익을 낼 수가 있겠죠. 네, 주식은 뭐 장기 투자를 하려면 확실하게 장기 투자를 해야 되고, 장기 투자 종목으로 갖고 장기 투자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그렇지 않다 할 때는 급등 나올 때 매도를 해서 챙겨가면서 여러분들이 계좌를 불려도 좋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에이프로젠 HG가 급등이 나왔는데 기왕이면 VI가 두 번 정도 걸렸으면 좋은데 VI가 한 번밖에 안 걸렸어요. 그래가지고 450원, 454원 찍고 413원에 네, 마감을 했는데 VI 걸렸을 때 440원 위에서 전부 일단 매도를 절반이라도 하라겠는데 저 같은 경우도 절반을 매도를 했습니다. 절반을 매도했고 절반을 매도를 안 해봤는데 너무 저렴해가지고 좀 빠졌네요. 제가 370원, 80원, 네, 여기서는 더 빠질 게 없다. 이 종목은 멤버십 회원 전용 방송에서 얘기를 했는데 더 빠질 게 없다. 물론 뭐 리딩방에서도 얘기를 했죠. 이런 건 편하게 잡을 수 있다고 했잖아요. 편안하게 매수해서 들고 있으면 수익이 난다 했는데 오늘 그래도 이 정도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수익이 상당해요. 네, 만주만 있어서 70만원, 네, 70만원 수익을 내고 네, 매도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아직도 멤버십 가입을 할 줄 모르시는 분이 있는데, 영상을 보시면은 여기 가입이라고 있거든요. 가입이라고 있는데 이 가입을 클릭을 하시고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네, 성투부터 4단계가 있는데 아무거나 가입하셔도 여러분들이 영상 보는 데는 똑같습니다. 네, 거기서 언급한 종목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매수가 엄수하시고 기다리시면 네, 큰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높은 거 가입하시는 분은 오프라인 교육 받을 때 큰 혜택을 볼 수가 있어요. 50%까지 네, 할인을 해줍니다. 제일 높은 거일수록 할인율이 제일 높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10%부터 최고 50%까지 네, 오프라인 교육 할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다른 추천 종목도 올라가려고 꿈틀거리고 있고 오늘 또 어느 정도 올라간 종목도 있습니다. 좀 기다리면은 네, 결국에는 안심 종목은 실망을 시키지 않으니까 여러분들이 좀 차분하게 기다리면 됩니다. 주식은 기다리는 자의 네, 승리라고 봐야 됩니다. 월가의 영웅이나 큰 손들은 기본 3, 4년을 기다린다고 했어요. 여러분들은 3, 4년은 못 기다려도 최소한 몇 개월 정도는 기다린다 생각하고 해야 됩니다. 네, 오래 기다리기 싫으면 거래량이 좀 많은 거 그런 게 좀 좋기 때문에 호재는 뭐 어떤 게 어떤 종목이 언제 뜰지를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거래량이 좀 많다 하는 거로 들어가면은 네, 조금 오래 안 기다려도 되겠죠. 그래도 실제 대박주는 거래량이 없어도 나기 때문에 휴맥스홀딩스 마냥 거래량이 없는 것도 결국에는 호재가 뜨면 대박이 나거든요. 단기적으로 한 60% 정도 수익을 줬기 때문에 꼭 거래량이 많다고 해가지고 꼭 좋은 건 아닙니다. 장기 투자용은 거래량이 없는 게 더 좋아요. 네, 주식 투자는 종목만 여러분들이 쉽게 분석하고 대응만 좀 할 줄 알면 얼마든지 수익을 낼 수가 있다겠죠. 여러분들이 재테크에서 은행에 적금을 들려면 그 몇 퍼센트 수익 보려고 1년, 기본 1년 기다려야 되잖아요. 근데 그렇지만 주식에서는 한 번 급등 나오면은 20%, 30% 보통 뭐 많게는 50, 60% 수익이 나기 때문에 종목만 여러분들 잘 선택해서 여러분들이 대응만 한다면은 네, 진짜 뭐 지수가 뭐 폭락장, 대폭락장 아니면은 수익을 계속 내는 겁니다. 제가 유튜브 시작하고 2년 동안 지수 폭락 오기 전까지 금년 4월, 5월 달까지만 해도 거의 실패한 종목이 한 종목이 없어요. 손절한 종목도 없고, 네, 지수가 크게 하락을 보이면서 안심 종목도 좀 빠졌지만은 그 뒤로는 또 네, 지수가 바닥을 찍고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할 때 지금 뭐 손실 보는 종목이 거의 없잖아요. 거의 다 수익이 나고 기다리면 대박을 줍니다. 네, 다른 데 가서 리딩비가 부담스럽고 또 손절 네, 하기 싫은 분들은 멤버십 가입만 하셔도 네, 다른 데 리딩 받는 것보다 훨씬 날 겁니다.
제가 주식만 거의 뭐 25년 넘게 전업을 했고 수익도 많이 내봤고 그리고 또 강의도 많이 다녔기 때문에 다른 건 몰라도 종목 보는 것만큼은 대한민국에서 몇 번 안 간다 이렇게 보면은 틀림없을 겁니다. 네, 대한민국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주식만 하면서 25년을 이어온 사람은 네, 진짜 손가락에 몇 명 안 될 거라고 봐요. 돈이 아무리 많아도 몇백억이 있어도 전업한다고 사무실 차렸다가 3개월도 안 돼가지고 문 닫는 사람들이 네, 엄청나게 많습니다. 여러분들도 전업투자 네, 함부로 한다고 대들면 안 되고 본인이 한 달 수익을 낼 수 있는 금액과 지출 금액을 계산해 가지고 예를 들어서 지출 금액의 3배 이상 수익을 낼 수 있어야지 전업을 해야 성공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한 달에 300 쓴다 그러면은 한 900 정도는 벌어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네, 전업을 해도 됩니다. 왜냐면은 300 버는데 300 쓰는데 300 번다 그러면 주식이라는 걸 항상 똑같이 벌 수가 없어요. 저 같은 경우도 예를 들어서 한 달에 1,000만 원씩 번다 하면은 평균 1,000만 원 버는 거지 실질적으로는 하나도 못 벌 달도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평상시 지출액의 3배를 벌 수 있어야 전업을 해야 여러분들이 성공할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한 번에 뭐 몇천만 원씩, 몇백만 원, 몇천만 원씩 크게 수익을 내는 것보다 꾸준하게 수익 내는 게 중요합니다. 네, 그러려면 욕심을 안 부리고 원칙대로 네, 안심 종목으로 대응을 네, 배운 대로 네, 그런 식으로 하면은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도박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일한다고 생각해야 돼요. 일한다고. 일해가지고 주식을 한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욕심이 나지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기왕이면 구독을 좀 눌러주세요. 구독을 누르시고 구독 안 누르고 보시는 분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리고 좋아요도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방송은 이만 마치고 내일 목요일 장 끝나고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음TV였습니다.